안녕하세요, 피씨포맨입니다. 2022년 8번째 월간 추천 견적입니다. 여름 방학 기간이 시작되어서 그런지 컴퓨터 시장이 비수기에서 조금씩 바뀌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환율로 인해 일부 제품들 가격이 조금씩 인상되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번 달도 신제품 출시가 안 된 만큼 8월 추천 견적 또한 6월에서 7월과 비슷합니다. 그럼 여덟 번째 추천 견적 시작하겠습니다. 사무용 인텔. 이번에도 사무용 견적은 저번 달과 다르지 않은 인텔과 AMD 두 가지 견적입니다. 첫 번째, 인텔 사무용 견적입니다. 보통 사무용은 유튜브, 인터넷, 인터넷 강의 등의 정도만 하는 용도라서 내장 그래픽으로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AMD 사무용 견적입니다. 조금 더 괜찮은 사무용으로 다중작업, 엑셀, 한글 등 라이트한 포토샵 등 작업을 좀 더 하신다면 이 견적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전과 사무용은 다르지 않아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인텔 게이밍 1번 견적입니다. CPU 12100F와 메인보드 H610M에 그래픽카드 GTX 1660 Ti를 넣은 조합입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 오버워치, 롤, 배틀그라운드, 피파 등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gaming PC입니다. 물론 배틀그라운드, 영상 작업 등 어느정도 돌아가는 PC 견적입니다. 두 번째, 인텔 게이밍 2번 견적입니다. CPU 12100F와 메인보드 H610M에 그래픽카드 RTX 2060을 넣은 조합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국민 옵션, 어느정도의 영상 작업 등 가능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고급형 gaming PC 견적입니다. 세 번째, 인텔 게이밍 3번 견적입니다. CPU 12400F와 메인보드 B660M, 그래픽카드 RTX 3060을 넣은 조합입니다. 웬만한 게임은 60에서 70프레임 방어가 가능하며 포토샵과 영상 편집도 어느정도 가능한 PC입니다. 이 견적부터가 배그와 같은 사양 타시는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는 조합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영상에 실제 게임 프레임 영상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인텔 게이밍 4번 견적입니다. CPU 12600KF와 메인보드 B660M, 그래픽카드 RTX 3070 조합 견적입니다. 이 정도부터는 웬만한 게임은 다 돌아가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ull HD는 상옵, QHD는 중옵 이상으로 대부분의 고사양 게임을 즐길 수 있는 PC입니다. 멀티 성능 또한 뛰어나서 영상 작업에도 좋은 조합입니다.
다섯 번째, 인텔 게이밍 5번 견적입니다. CPU 12700F와 메인보드 Z690, 그래픽카드 RTX 3080 조합입니다. 이 견적은 오래 쓰실 gaming 컴퓨터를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셨을 때 추천드렸던 견적입니다. Full HD는 풀옵, QHD는 상옵이 가능한 조합입니다. 원컴 방송, 편집 작업 등 하실 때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대부분 게임을 최상옵으로 즐기실 생각이시라면 이 견적을 추천드립니다. 이 사양 이상으로부터는 곧 출시할 4000번대를 기다리신다면 그래픽카드는 고민해보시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인텔 게이밍 6번 견적입니다. CPU 12900KF와 메인보드 Z690, 그래픽카드 RTX 3080 Ti 조합입니다. 12900K, KF, KS는 현재 가장 좋은 gaming CPU로 최상의 4K와 QHD를 생각하신다면 이 견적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재 존재하는 최고의 gaming PC 조합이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게 단점입니다. 첫 번째, AMD 게이밍 1번 견적입니다. CPU AMD 5600과 메인보드 B550M에 그래픽카드 RTX 3050을 넣은 조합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국민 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며 영상 작업 또한 가능합니다. 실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피씨포맨 유튜브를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AMD 게이밍 2번 견적입니다. CPU AMD 5600X에 메인보드 B550M에 그래픽카드 RTX 3070 조합 견적입니다. 최근엔 라이젠 CPU 가격이 많이 내려가면서 가성비 PC 조합 중 하나입니다. 웬만한 게임도 상옵으로 다 돌아가며 작업 성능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세 번째, AMD 게이밍 3번 견적입니다. CPU AMD 5800X3D는 gaming 성능은 12900K를 넘어설 정도로 좋은 제품입니다. 최상의 gaming PC 조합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작업 성능은 12900이나 5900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gaming용으로만 보시는 게 맞습니다. 가격이 조금만 더 내려오면 아마 이 조합이 제일 많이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으로 여덟 번째 추천 견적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신제품 소식들이 점점 들려오고 있는데요. 인텔 랩터 13세대가 굉장히 좋은 성능으로 출시될 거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RTX 4000번대는 내년 초에 출시될 소식들이 있습니다. 내년에는 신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만큼 컴퓨터 시장이 좀 더 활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달과 마찬가지로 상위 그래픽카드는 좀 더 기다리실 수 있으시면 그래픽카드는 RTX 4000번대를 기다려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비도 많이 오고 습해서 더 더운데요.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하신 사항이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